새해 연말 선물 언박싱 영상입니다. 감성 편지와 홀로그램 별 스티커, 귀여운 햄스터 용품들을 함께 살펴봐요. 5위입니다. 새해, 연말, 감사 인사를 전하기 좋은 폴럽 감성 편지 세트. 해바라기와 안개꽃 디자인이 당신의 마음을 더욱 아름답게 표현해 줄 거예요. 프리미엄 미니 고급 편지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리빙준 어항 스포이드 2개. 쾌적한 물생활을 위한 필수템. 어항 청소가 더욱 간편해져요. 지금 바로 10,500원에 만나보세요. 망설이지 말고 어항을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3위입니다. 8가지 다채로운 홀로그램 별 스티커 500매를 7,800원에 만나보세요. 반짝이는 별들이 당신의 일상을 환하게 밝혀줄 거예요. 11% 할인 혜택까지. 2위입니다. 향기 없이 쾌적한 햄스터 생활을 위한 벤토나이트 모래 1.2kg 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며 깔끔한 화장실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영롱 세이프 비타민K2 2개 30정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을 챙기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